안녕하세요 여러분, 잼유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짜잔! 여기 보시면 어, 마인크래프트인데요. 큐브크래프트 이제 이런 게 이제 서버가 있어요. 서버 이제 로그인해서 들어오면 서버가 있는데 그대로 들어왔고요. 오늘은 일단은 여기서 미니게임 한 가지 해볼 거고요. 일단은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 이 서버에서 들어오면요, 이렇게 어, 아이템이 네 가지가 주, 주어지는데요. 이 나침반을 클릭을 하시면요, 바로 여기서 어, 게임을 원하는 걸 골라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이 루트라는 어, 양귀비를 드시면요, 어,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그리고 네더에블은 소셜 메뉴라고 해서 친구들이랑 파티 이렇게 해가지고 명령어 이거 invite player 하고 이제 player name에서 보내고 막 해가지고 여튼 파티를 해가지고 같이 어, 여기서 팀전인 게임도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거를 어, 같이 친구, 어, 친구랑 내 서버 들어와서 할 수 있고요. 이게 방이 서버가 여러 개 있어요. 똑같은 게. 그래서 친구들이랑 만날 때는 여기 지도를 만나 해가지고 로비 몇 번에 있다고 뜨거든요. 저는 현재 로비 십 번에 있습니다. 그래서 야, 야, 로비 몇 번으로 들어와, 몇 번으로, 몇 번 많이 없어 해가지고 뭐 사 번 많이 없다 이렇게 들어와 하면은 사 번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친구들끼리 만나가지고 플레이를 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저는 요번에는 요 게임 할 거예요. 서바이벌 게임이라고 어, 이제 시작에 하면은 상자가 있어요. 상자를 이제 털어가지고 내 최후 일 인이 되면 되는 게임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합시다. 자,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어, 키트가 주어지는데 저는 어, 칼 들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키트가 아까 제가 했던 게 키트고요. 이거는 다시 로비로 돌아가는 그런 겁니다. 점프입니다. 점프 진짜 싫어. 네, 어, 상자를 여기, 여기로 탈까? 아니면 먼저 튈까요? 아이, 몰라! 난 앞에, 앞에 가서 상자 먹으려. 간다! 왜 안 열려? 왜 안 열려? 왜 안 열려? 여기다가 두고, 여기다 두고, 여기다 두고, 여기다 두고, 여기다 두고, 여기다 두고. 튀어요. 몇 번 누르고. 엄마야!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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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, 아직, 아직이에요. 자, 이제 시작했어요. 이제 시작했어요. 벌써 애들 죽이죠? 일단 저는 여기서 튀고, 아, 죽일까요? 입고, 템을 털고 죽일까요? 그냥 바로 죽일까요? 그냥 바로 죽일까요? 아니, 답정너구나. 죽이러 가자. 어머. 친구 안녕! 죽어라! 오케이. 안녕. 다이아검인데? 다이아검인데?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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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다이아검인데? 다이아검인데? 들어와, 들어와. 어디가, 어디, 어디, 어디가? 에헤헤. 좋고요.
미안해. 잘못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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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, 제발, 제발. 아무나 살, 저 좀 살려주세요. 아, 왜? 왜 그래요, 친구. 제발, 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아. 화살 없다. 얘 화살 없다. 얘 칼 없나 보다. 너 죽었어. 너 오늘 죽었다. 너 오늘 죽었다. 아니야, 나도, 나, 저도 빠질게요, 일단은. 저도 빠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구운 감자 먹고. 뭐, 쟤 왜 와? 다시 왜 와? 오지 마! 불안해요. 불안해요, 저 지금. 상이 없구나, 이 친구. 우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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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진짜 죽다 살아났어. 이, 와, 피 한 칸 남았어. 쟤 뭐야? 오지 마. 몇 명 남았죠? 다섯 명 남았네요. 밥, 밥, 밥이랑 꺼내고. 우와, 씨, 이거 왜 이렇게 무서워? 이거 공포 게임 아니죠? 이거 공포 게임 아니잖아, 마크. 아, 공포, 공포 게임 아닐 거예요. 이 나중에 배, 배틀그라운드의 자기장처럼 로비로 모이게 하거든요. 근데 제가 문제가 길치라 가지고 제가 가운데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제가 어느 쪽으로 왔어요? 내가 어느 쪽으로 왔지? 네, 저는 일단 아이템은 대충 다 먹었고요. 그래도 화살은 파밍은 해야죠. 어, 뭐하니 나. 좋아요. 얌. 저 이거 이 서버에서 일 등 한 번도 한 적 없어요. 저 이 등밖에 안 해봤어요. <laughs> 어, 자, 자랑이는, 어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냥 설치하면 되는 거겠죠? 됐습니다. 저기 있다. 죽었어. 너 오늘, 너 오늘 나한테 목표, 목표 내가, 어, 어, 저, 있네? 저기도 사람 있네? 내가 죽여줄게요. 안녕. 안녕. 자. 오. 어? 어? 나 다이아인데? 나 다이아인데?
저는 제가 먼저 가면 돼요. 제가 먼저 가야 돼요. 오케이, 가자, 가자. 이거 내 거, 이거 내 거, 이거 내 거, 수고. 오케이, 이거 내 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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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 거. 너무 많이 파밍하나? 수고. 친구 뭐해? 친구 뭐해? 아유, 그렇게 입으면 곤란해지는데 내가. 아니! 아니! <laughs> 오케이, 티엔티 내 거, 내 거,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. 난 욕심쟁이야. 나 욕심쟁이야, 얘들아. 내 거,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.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, 이것도 내 거. <laughs> 만족! 입어서 템 좀 입고 다 죽여버려. 너네 이제 다 죽었어. 안녕, 친구. 누가 나 때렸는데? 니니? 니구나. 니구나! 니구나! 너도 안녕? 아, 미안해. 잘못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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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왜 따라와? 아, 왜 따라와? 어, 저 방금 소름 돋았어요. 제가 따라오는데 진짜 이거 소름 돋았어. 아, 진짜. <laughs> 따라오는데 안 따라오겠지 하고 슥 뒤돌아봤는데 뒤에 누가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너무 놀라가지고 오케이. 내 거, 내 거는 튀어야 돼. 아, 벌써부터 때리는 소리 나고요. 큰일 났고요. 여기 있다. 친구야, 제발 한 번만 죽어줘. 나 템이 없어서 그래. 친구야, 나 템이 없어서 그래. 제발! 아, 누가 나 쏘잖아! <laughs> 응? 짠. <laughs> 죽여보시던가. 다 털었어, 누가. 에이, 제, 죄송해요. 근데 이번에 안 싸울게. 평화주의자 할게. 내가 오늘 안 싸울게.
헤헤헤. 어예. 어예. 어, 어예. 아, 나 왜 이렇게 소름 돋는, 아까 왜 소름 돋는 게 안 가지? 아, 충격이 너무 컸어요. 내 뒤에. 아, 아마 나한테 죽은 사람들도 그, 그렇게, 그랬겠지, 진짜? 죄송합니다. 나 진짜 너무 소름 돋았어요. <laughs> 좋아요. 아, 사과 맞네. <laughs> 사과. 나 사과 진짜 좋아하는데. 사과 진짜 좋아해요. 아, 자, 이제 나오자. Border is shaking. 가운데로 와라는 뜻이에요. 그러니까. 난 안 갈 거지롱. <laughs> 아이템이 없어요. 이게 뭐야, 아이템. 어, 아니요, 아이템 많아요. 이제 많아요. 이제 갈게요. 말 잘, 말 잘 듣진 않지만 잘 듣는다고 해주세요. <laughs> 아, 여긴가? 가운데가? 가운데가 여기잖아요. 세 명 남았거든요. 뭔데 무섭지? 여기 하나 있고, 나 하나? 하나는 어디? 하나는 뭐 경계밖 사망한다고 치고, 저기서 이 점프 가능? 불가능. 가능은 하는데 제가 컨트롤이 안 돼서 안 돼요. 여기 있다. 그래, 나 한 번만 해가지고 너한테 죽어줘. 응. 그래, 나한테 한 번만 죽어줘. 나한테 한 번만. 한 번만 죽어주면 안 돼? 그렇지. 고마워. 괜히 착하구나. 됐다. 이제 일 대 일이거든요. 어, 나 무섭다. 얘 잘한다. 얘 잘하는 애다. 친구야, 안녕. 너도 한 번만 죽어줘라. 너도 한 번, 어, 죽어줘, 죽어줘. 내가 오늘 일 등 할 때까지 안 할 거거든, 친구야. 자, 이러면 나도 죽잖아. 아, 그래서 뭐 먹고 있네. 뭐 먹고 있네. 난 죽겠네. 나 죽겠네. 아! 나 이겼어, 졌어. 나 졌잖아. 나 다시 할 거야. 나 다시 할 거야. 나 다시 할 거야. 내가 오늘 이길, 이길 때까지 한다. 아! 나 뭐해? 어? 어? 내가 더 많이 때렸는데 왜 내가 죽어?
저는 일 등은 안 되나 봅니다. 제가 죽는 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번에 이거 한 판 더 해서 꼭 이길 겁니다. 네, 일 등 할 때까지 할 거예요.